좀 도움이 되는 완벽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팁이라든지 아니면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완벽하게, 솔직히 도박이라는 거는 완벽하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. 사실. 그 도박이라는 거는 평생 평생 사실 끊을 수가 없고 참는 거기 때문에 뭐 그거 참을 수 있는 그 간단한 현재까지 해본 그 노하우라고 하면은, 이 도박이라는 거는 베팅을 했을 때 이제 당첨이 되면 이런 보상 때문에 이 도파민에 중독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도파민을 어떻게 바꿀까라는 게 있던 게 아까 이게 말씀드렸듯이 내가 도박을 하기 전에 뭘 내가 정말 재밌어 했고 뭘 좋아했고 라는 거에 대한 거를 끄집어냈습니다. 저는 그게 사실 좀 지금 웃기지만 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런 식의 뭐 취미 활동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해서 그거를 계속 완수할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달 월급이 이제 들어오고 뭐 그렇게 되면은 그 돈이 게임 같은 거를 이제 끄집어, 예, 좋아하는 거를 해서 이제 그거를 한 달 정도 참다 보면은 월급 같은 그런 어떻게 보면은 나오면은 거기서 이제 큰 돈은 아니지만 저한테 사소하게라도 저는 집 앞에 있는 그 양복 상설 매장 그런 데 가서 정장 하나 새로 맞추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.
자기 좋아하는 것들, 돈을 돈답게 쓰는, 예.
네. 근데 맞지 않습니까? 뭐 저희 뭐 베팅할 때는 뭐 몇십만 원, 진짜 아무렇지 않은데 막상 편의점 가서 몇천 원짜리 아, 왜 이렇게 비싸 막 이러고 있고 막 이런 게 싫어서 딱 이게 돈을 진짜 돈답게 쓰는 그런 보상을 저한테 해준다면은, 자신한테 해주면은 조금은 그날의 기분이 좋아지고 그 기분이 이제 뭐 한 이틀 3일 가다 보고 정장 맞췄으면 왜 정장 맞춘 이유를 있지 않겠어요? 뭐 예를 들어서 결혼식 간다든지 뭐 큰 행사가 있어서 간다 뭐 그러면은 그거 딱 입고 가서 또 행사까지의 그 기다림 또 그런 걸로 또 다시 또 조금 채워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많이 버텼던 것 같습니다.
도박을 하면은 또 결혼식 있어도 그 돈조차 아, 10만 원 내야 되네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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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따야겠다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이게 누가 결혼하고 뭘 입고 가고 이런 건 별로 안 중요해요. 그냥 10만 원? 그래, 10만 원 어떻게 만들까? 뭐에 걸까? 그러니까 모든 생각이 이렇게 사소한 생각조차 도박에 포커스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일상적으로 있는 뭐 옷을 뭐 입을까, 뭐 만나서 누구랑 무슨 얘기할까, 뭐 결혼식 끝나고 누구랑 뭐 커피 한잔 맞고 이런 건 전혀 관심이 없어. 빨리 끝나고 그 결혼식 와중에도 주변 선생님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계속 경기 들여다보고 앉아있고 집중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나중에 돌아보면은 아무런 기억이 없어요. 내 결혼식에 그 사진은 있는데 결혼식 갔나 안 갔나 이게 가물가물할 정도로 그냥 빨리 도박에서 나와야지 일상적인 그런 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있죠.
그리고 밖에 많이 나가세요. 뭐 집안에서 뭐 저처럼 뭐 게임 좋아하시는 분은 게임하는 상관없는데, 근데 저는 이제 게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뭐 같이 하는 동생을 무조건 같이, 무조건 사람이랑 어울릴 수 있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.
맞아요.
그래야, 예, 안 하는 사람과 무조건.
그러니까 도박 안 하는 사람.
진짜 술 마셔도 좋아요. 진짜 그런 분들이랑은 술을 안 하는 사람과 먹어야 그것도 가능한 거라서 조금 적극적으로 더 나오시면은 아마 끊기가 조금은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니까 그 사고를 바꾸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도박하는 그 사고. 여기에 모든 게 맞춰져 있던 거를 끄집어내서 그냥 아, 얘랑 이렇게 밥 먹을 때도 좋구나, 괜찮구나.
네.
도박할 때는 몰랐던 그런 기쁨이나 작은 그런 행복 같은 거를 알고 거기에 이제 만족해 가야지 도박을 신경 안 쓰지. 계속 모든 초점이 돈이랑 뭐 경기 결과, 뭐 분석 이게 돌아가면은 끝이 없거든요. 그게.
그리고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는 안 될 거야. 나는 못 참아. 뭐 이렇게 절대 그렇게 한번 생각하는 순간 이 참아왔던 게 다 무너집니다. 다 무너지고. 그래서 무조건 저는 제일 첫 번째가 생각, 사고를 바꿔야 돼요. 사고를. 도박을 안 할 거고, 안 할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왜 안 해야 되는 이유를 계속 상기를 시켜야 돼요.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사실 뭐 단톡방 같은 데서 제가 별로 말 안 해요, 저. 근데 아시다시피 좀 이렇게 힘드신 건 충분히 이해하시지만 본인이 안 된다는 거를 계속 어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, 간접적으로. 그러신 분, 그럴 때는 저는 못 참습니다. <laughs> 무조건 그분한테 좀 쓴소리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네, 자포자기 절대 하시지 말고.
자포자기하지 말고 극복할 수 있다는 내 스스로 나를 믿어주고.
예, 그럼요. 네, 할 수 있죠. 왜 여태까지 그렇게 과감했던 베팅 그 자신감, 예? 그걸로 <laughs> 이겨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
그렇죠. 오히려 남의 경기는 내가 컨트롤 못하지만 내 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데.
예. 그렇죠. 그리고 불확실한 거에 그런 거에 돈을 걸지 마세요. 단도 한 달 정도 됐을 때 제가 뭘 느꼈냐면은, 인형 뽑기 시간이 남아가지고 인형 뽑기를 하려고 딱 봤는데, 아, 뽑힐 것 같아, 저거 뽑힐 것 같은데 이게 안 뽑혔어요, 한 번에. 저도 모르게 지갑에서 계속 돈을 집어넣는 거예요, 거기다. 어차피 결국 5,000원만에 뽑긴 했는데 이 돈을 집어넣으면서 이거 아닌데 싶으면서도 돈을 넣고 있는 거예요, 계속. 그래서 그때 아, 이게 중독이 되어 있었었구나. 진짜 이게 제가 뭔 얘기했죠, 근데 처음에?
아니, 어떤 거요?
그 인형 뽑기 얘기해 전에 제가 뭐라고 해서 인형 뽑기 예를 들었죠?
그러니까 불확실성에 걸지 말아라고.
아, 그죠. 그 인형 뽑기도 어찌 보면 불확실한 거였잖아요. 내가 이 돈 1,000원으로 뽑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, 그런 것도 모르는데 이런 거를 걸어가지고 굳이 그렇게 마음 졸이면서 그 돈을 차지할 필요가 있을까? 네.
그러니까 이게 인형 뽑기 말씀 잘해주셨는데 뽑다 보면 이제 알잖아요. 이 기계가 안 뽑히는 기계다.
네.
뭐 이거 잡다가 놔버리고.
네.
근데 사람이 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돈 넣은 게 아까운 거야, 이미.
그쵸. 예, 그런 것도 있죠.
3,000원, 5,000원 아까우니까 적어도 10,000원을 쓰고 20,000원 써서라도 이걸 잡아내면은 아, 그래도 내가 이걸 이겼다.
네.
이런 기분에 내가 돈을 이거 뭐 1,000원짜리 인형을 내가 10,000원 주고 뽑아도 아, 그래도 건졌다. 이 약간 이 승부욕에 하는 건데 이 쓸데없는 승부욕을 절대 걸지 마세요. 승부는 이런 데 거는 게 아니에요.
돈 거는 것도 돈 거는 거였는데 그걸 뽑고 나서 이 인형을 보고 이걸 왜 뽑았지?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렇죠.
네, 막상 또 뽑으니까.
그러니까 도박도 뒤돌아보고 생각하면 내가 이 돈을 왜 걸었지?
네. 네.
네, 그냥 내가 냈으면 되는 돈인데 뭔가 그런 도전과 스릴과 재미를 절대 찾으시면 안 되고 엄청난 대가가 뒤에 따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빨리 사고를 바꾸는 스스로 이걸 깨달아야지.
그러니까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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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그냥 중독자라고 인정을 하세요. 그냥 나는 정말 소액으로 뭐 나는 재미를 위해서, 경기를 재밌게 보기 위해서, 아, 내가 취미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 중독입니다. 제가 봤을 때 100% 다 중독이에요. 다 돌이켜보면은, 다 뜯어보면은 중독이고, 그런 분들 보면은 안 하시는 일반 분들이 보잖아요. 아니면은 하다가 단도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딱 티가 나요. 딱 아, 이 사람 도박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게 티가 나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. 예, 본인이.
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 뭐 말씀이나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예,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예, 분명히 이제 저 여태까지 보셨던 분들도 그랬지만 뭐 혼자 하시기가 되게 힘들어요. 저도 그래서 어찌 보면은 코루쇼님 영상을 보고 시작을 했고, 또 코루쇼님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또 이렇게 뵐 줄까지는 몰랐는데 뭐 이렇게 혼자 하기, 네, 네.
저도 이거를 솔직히 말씀드리면서 못한다고 생각했어요. 아무도 못 볼 거예요. 왜냐면 진짜 끊는 게 힘드니까. 웬만해서는 이거는 끊기 힘든 거다. 저도 아니까. 근데 지금 이미 단톡방에도 지금 성공하신 분들이 꽤 계시고,
네. 그래서 분들 끝까지 갔으면 좋겠는데, 또 이게 내 쌍에서 또 그냥 얘기하는 거 하고 또 이제 사람과 사람 목소리가 들리고 목소리를 내뱉는 그 또 차이는 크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이게 코루쇼님한테 연락을 많이 하시더라고요, 보면은. 근데 코루쇼님도 본업이 있으시고 뭐 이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또 힘드시기도 하고 100% 다 이렇게 케어를 해드릴 수도 없기 때문에, 우선은 제가 추천하는 거는 제가 다녔던 그 도박 중독 치료센터 진짜 한 번이라도 가보셔서 그 상담사님이랑 얘기를 해보시면은 어느 정도의 감이 오실 거고, 또 이제 그 첫날 가시면은 이게 자기 지표에 대해서 이제 중독 성향이나 중독 이제 단계 이 정도까지의 또 체크를 하게 돼요. 테스트를 받기 때문에.
엄청나게 많은 문항을 체크해야 됩니다.
예, 그거를 하시고 나서 또 어찌 보면은 아, 가기 귀찮다라고 싶기도 하면서도 또 가면은 저건데 또 결과가 나오면 또 결과 보는 또 이만큼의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, 파악할 수 있는 게 되기 때문에 거기는 꼭 한번 가셔서 그 설문이라도 꼭 테스트라도 한번 꼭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뭐 저도 아직 하고 있는 중이기도 한데, 일단은 제가 이 영상을 찍으신다고 했을 때 뭐 모자이크 없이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나온 이유가, 사실 저도 최근에 많이 흔들렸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음으로써 오히려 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오늘
말을 내뱉어서 지키게끔.
그 계기가 됐다고 저는 생각해서 너무 만족스럽고요. 이 도박을 끊음으로써 얻는 게 정말 많습니다. 그 하나 했던 그 치료받았던 거 중 하나 기억나는 게 그게 하나가 있어요. 도박을 함으로써 얻는 점, 그리고 도박을 안 함으로써 얻는 점을 쓰라고 그래요. 한 번은. 근데 도박을 하면서 얻는 점, 많지. 뭐 돈을 딴다, 스포츠를 재밌게 본다, 뭐 하는데 한 3개밖에 못 쓰는 거예요. 그 이상 없어요. 근데 도박 안 하면은 좋은 점을 쭉 썼는데 한 열 몇 개를 쓰는 거예요. 뭐 가족끼리 놀러 갈 수도 있고, 뭐 친구들이랑 술 마실 수도 있고, 뭐 내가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고, 뭐 마음 졸일 필요 없고, 뭐 잠도 많이 잔다, 막 엄청 많더라고요.
근데 이거는 확실한 거고, 끊으면 확실하게 있는 거고, 이거는 세 가지조차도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고, 네.
예, 네, 확실한 거고. 예. 네. 그쵸.
또 거꾸로 이러면 다 달리는 거고.
예.
네.
그리고 따도 문제, 잃어도 문제입니다. 제 항상 그 머릿속에 염두에 두는 게, 그 유혹이 올 때마다 생각하는 게, 저도 유혹이 오면은 계산이 들어가요. 이 돈을 걸었을 때 이 돈이 얼마가, 당첨금이 얼마다 라고 나오는데, 이렇게 저는 버티는 게 따도 문제, 잃어도 문제. 따면 땄다고 그 당시는 좋다고 해도 그 돈 분명히 쉽게 나가고 내 돈이 분명히 아니고, 그러면 또 이제 내 거 본전 빼고 나머지 금액을 또 베팅하려면은 뭐 스포츠 기준이나 뭐 바카라도 뭐 어쩌거나 자기들 공식이 있다고 하잖아요. 분석을 들어가요.
그러면 또 시간 날리고 건강 날리고 또 그것도 또 걸어놓고 또 그 경기 보기 위해서 또 그런 많은 거를 버려야 되고, 잃으면 돈도 잃고 시간도 잃고 모든 거 다 잃고. 그러니까 따도 문제 잃어도 문제, 소액도 똑같아요. 다 무조건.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에 유혹이 올 때마다 나는 안 해야지, 안 해야 되는 이유를 계속 생각하세요. 해야 되는 이유를 생각하는 순간, 본인 합리화가 되는 순간 그때부터는 조금 많이 힘들어지고, 더군다나 단도를 시작하시다가 재발하신 분들이 계속 재발을 더 많이 하세요. 재발하기가 되게 쉽다는 거죠. 왜냐면은 한번 쭉 참다가 재발을 하면은 재발을 한번 또 경험을 했기 때문에 쉬운 거죠.
무뎌지는 거죠.
네, 무뎌지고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처음 재발하셨던 분들이든 뭐 처음 단도를 하시는 분들 간에 딱 오늘부로 그냥 시작하시고 더 이상 안 하셔서 많은 걸 얻고 정말 사람답게, 지금이란 사람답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화이팅!
단도 화이팅.
화이팅!